안녕하세요. 수위첫사기하기2사입니다 오늘 은 쉐보레 트렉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쉐보레 트렉스 1.4 LT 레더 패키지 2015년식 2015년 1월 휘발5도 빨간색에 9만 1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운전석 조우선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 9만 1,000km입니다. 운전석 조우선 열선 시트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자 무선 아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트렁크 방향 엔진룸 필타이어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트랙스 1.4레더 패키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다 완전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수입차 싸게다 이 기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시면 판매와 성리 업체 고지 용기원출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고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5 8 5 도이치오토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사기 오시면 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1.4 LT 레더 패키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과안 넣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91,822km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1.4LT 레더 패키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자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스위자싸기싸기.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자 연식 모델 기셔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쉐보레 트엑스5381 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스위처 싸게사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치에 여기 오면 다 카톡. 가능합니다. 자, 스위치 싸게 사 2, 2, 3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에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세브르트렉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